그래서 어, 지난 주일에 음, 노방전도 이제 교회에서 오후에 마치고 어, 우리 교회는 이제 오전에 예배드리고 오후에는 이제 식사하고 식사 교제하고 어, 이제 새소식반이나 이제 노방전도를 하거든요. 노방전도 하고 이상하게 그날 그 개화동인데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 구멍가게, 구멍가게를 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거의 시간 여섯 시가 가까웠는데 어, 제 아내와 함께 그 구멍가게를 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갔어요. <laughs> 오랜만에 가서 이제 그 가게 앞에 차를 대고 가서 이제 둘이서 가서 안녕하세요 인사했어요. 처음엔 잘 모르더라고요. 왜 머리가 이제 <laughs> 퍼머를 했기 때문에. 근데 어, 그 어르신이 역시 그냥 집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그 작은 가게이지만 장사를 하시는 분이라 기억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금방 알아보더라고요. 어? 여기 음, 이 할머니들 모셔다 드리는 분이네? 금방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laughs> 하면서 제가 여기를 음, 또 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daycare center 안 다니고 제가 이제 교회를 설립을 해서 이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고. 그래서 이제 과자를 하나 샀어요. 어, 뭘 샀죠? 그때 과자 하나 하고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과 과자 하나를 이제 거기 현찰밖에 안 받거든요. 그 어르신이 참 감사한 게 제가 돈이 없을 때도 항상 외상으로 주고 전 그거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음, 돈이 없는, 시간이 없는, 음, 가진 게 없는 배고픈 그 영혼들에게 이 구멍가게가 정말 큰 요긴한 곳이 되었듯 내가 목회할 앞으로의 이 교회가 이 주변 사람들에게 누구나 쉽게 아무 때나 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의 어떤 비전을 다시 한번 회복했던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자를 샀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과자가 제가 가져왔어요. 과자가 바로 꿀과, 꿀꽈배기, 꿀꽈배기. 천오백 원. 네. 네, 꽈배기를 사가지고 집에 와서 주원이에게 이제 과자를 주었습니다. 아이스크림 제가 먹고. 그런데 주원이가 이 꿀꽈배기를 보더니 아빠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응? 아, 유통기한을 보고 사야지. <laughs> 그래서 유통기한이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이 훨씬 넘었잖아요. 십이월 구일. 그래서 아빠 이거 못 먹으면서 이걸 버린다는 거예요.
보니까 쓰레기통에 정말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떼어가지고 온 거예요. 오늘 이걸 굉장히 중요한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유통기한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꿀꽈배기. 제가 작은 구멍가게를 통해서 아, 배고픈 영혼들에게 아무 때나 쉽게, 응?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까치산 교회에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근데 왜 꿀꽈배기가 먹질 못하는 꿀꽈배기일까? 아, 그렇구나. 아무리 응? 이 꿀꽈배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잖아요. 여기 보니까 백 퍼센트 국내산 아카시아 꿀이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고백에 의하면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했잖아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달고 또 교회로 오기가 쉬워도 가까워도, 응? 그리고 아무리 기도를 하더라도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의 이 핵심이 유통기한이 지나면 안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